야야, 아 이놈들아, 박수도 치고 좀 그래. 저녁의 분위기가 이래서 원 노래가 되겠냐? 응.
붕. 어김없이 남자들은 나를 보내. 어이없는 남자들만 다가오네. 나는 콧대 높은 여자, 시건방진 여자. 자신 있음 이리 와봐 애송이들아. 감동이 없어, 재미도 없어, 별 볼 일 없어. 요즘 남자들 똑같아, yeah. 다 애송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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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빰빰.
뭐 잘하네.